안녕하세요, 리베입니다. 오늘은 쿠팡 상세 페이지 중에 스크롤을 내리면 탭이 고정이 되고 그리고 해당 탭을 누르면 원하는 영역으로 내부 스크롤이 이동하게 되거든요. 근데 뚝뚝 끊기게 애니메이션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클릭할 때마다 원하는 곳으로 자연스럽게 이동하는 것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거를 스크립트를 사용하지 않고 씨에스에스만을 활용을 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씨에스에스만으로 smooth scroll을 스크롤 이동하는 것 자체를 smooth하게 움직일 수 있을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보실까요? 현재 쿠팡 상세 페이지고요. 스크롤 내리다 보면 어, 중간에 요 상품 상세, 상품평, 상품 문의, 배송 교환, 환불 안내라는 이런 탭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더 스크롤 내려보면 탭이 중간에서 갑자기 고정이 되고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이것을 클릭하게 되면 원하는 부분으로 각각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것을 보면 클릭할 때 이 스크롤이 원하는 곳으로 그냥 뚝뚝 끊기면서 이동하거든요. 근데 제가 할 거는 이걸 눌렀을 때 스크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쓱 계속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만들면 우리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어, 재현해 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준비되어 있고요. 에이치티엠엘 하나에 씨에스에스 연결시켰습니다. 자, 에이치티엠엘에는 우선 간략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전체적으로 감쌀 수 있는 wrap이라는 영역에 전체 영역에 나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음, 메인 요소에다가 이곳에다가 상품 설명이니까 product라는 product top이라는 곳에다가 상품 상세 설명이라고 해놓고요. 그리고 중간에다가 nav 요소에다가 탭이라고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ul li 버튼 해서 버튼이 클릭하면 이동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사실 버튼으로 하긴 힘들고요. A 요소로 하셔야 됩니다. A 요소로 하셔서 연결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넣을 단어들이 어, 요 단어들이죠. 요 단어들을 그래서 요 텍스트를 복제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씨 이렇게 수정을 좀 보고요. 그래서 이제 각각 탭을 누르면 현 어떠한 위치로 이동하는 거죠. 그럼 이곳에다가 간략하게 아이디를 좀 넣을게요. 탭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상품, 그래서 상품 상세 내용이라는 영역이 있을 거고요. 이 아이디를 개수대로 만들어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각각 만들고 상품평 내용, 그리고 상품 문의 내용, 그 다음에 배송, 교환, 반품, 안내 내용 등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어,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아이디를 각각 이 원하는 링크를 클릭하면 아이디 이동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바로 이 내부 링크의 기능인데요. 우리가 본문 바로가기 만들듯이 이 링크에 샵, 샵은 아이디죠. 씨에스에스상에서 이 아이디를 클릭, 이걸 클릭하면 아이디로 이동한다. 바로 이곳으로 이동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특징을 가지고 쿠팡이 만들어낸 거거든요. 쿠팡에 있는 탭. 대부분 쇼핑몰들이 저렇게 만들어져 있죠. 그럼 이걸 클릭할 때마다 얘네들이 위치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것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거고, 한번 씨에스에스를 통해서 전체적인 구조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씨에스에스를 봤을 때 우선 전체 감싸진 부분을 어, 가로 크기를 십, 일이팔공 할까요? 일이팔공 픽셀에다가 마진 영 오토에서 가운데 정렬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부 요소들이 전부 다 가운데 정렬이 됐을 것이고, product top이 있죠. 이 product top 영역을 어, 배경을 넣을 거예요. 배경을 좀 옅은 색으로 하나 넣어주고요. 어, 글씨 크기를 한 오십 브이에이치만 넣어볼까요? 전체 영역에 반만 찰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Text align center, 줄 간격도 높이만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폰트 사이즈는 좀 보기 편하게 오십 픽셀 정도로 한번 주고 미리 보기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크게 나왔고 이제 탭 메뉴 만들어야겠죠? 전체 초기화 파일을 넣으면 좋겠지만 지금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임시로 전체 초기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는 임시 코드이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ext decoration none, 그리고 list style none 해서 전체 여백 초기화 다 넣었어요. 이제 탭 메뉴 하나 만들어 볼까요? 탭 메뉴 디자인은 어, 탭을 좀 비슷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같은 건 아니겠지만 컬러 추출만 조금 해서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색상 이 씨씨씨라는 색상이 있고요. 위에는 오네요. 오와 씨씨를 조합한 탭 메뉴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탭에는 border 일 픽스, 이 픽셀, solid 오라는 컬러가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탭에 있는 유엘은 display flex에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엘아이를, 엘아이를 각각 flex 일로 해서 n분의 일로 나눠 갖게 합니다. 그리고 A 요소를 display block을 해서 꽉 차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선을 주는데 전체적으로 선을 씨씨씨로 주고 위에만 선이 없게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블록이기 때문에 n분의 일 안에 엘아이가 n분의 일로 찼으면 n분의 일 안에서 블록이니까 가로가 백 퍼센트에서 꽉 차겠죠. 그 다음에 거기서 선이 있고 높이를 줄간격으로 해서 높이를 좀 주겠습니다. 한 사십 픽셀 정도 주고 text align center에서 가운데 정렬까지 해볼게요. 자, 그렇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젠 스크롤 내리면 고정이 되는데 무조건 스크롤이 생성이 안 됐잖아요. 이 스크롤 생성이 안 된 이유가 바로 얘네들이 너무 작아서 그래요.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콘텐츠들을 일괄적으로 전부 다 클래스를 똑같이 줘가지고 높이를 전부 다 백 브이에이치로 줘보겠습니다. 백 브이에이치는 viewport height라고 해서 현재 보이는 높이, 브라우저의 높이만큼의 브라우저 안에 있는 컨텐츠 내용의 만큼의 높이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tab content라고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 tab content는 여기서 높이가 백 브이에이치로 들어가게 될 거다. 그리고 배경색을 각각 따로 주겠습니다. nth child 첫 번째, 아, nth child가 아니죠. of type라고 했습니다. nth of type은 첫 번째는 배경색을 좀 다르게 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전부 다 각각 다른 색으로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주게 되면 스크롤 낼 때마다 전체 영역에 꽉 차는 거죠. 여기 full page처럼 높이가 꽉 차는 형태가 백 브이에이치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꽉 차서 마지막 것까지 있네요. 다섯 번째까지 해서 다른 색으로 좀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옅은 색이기 때문에 다른 색으로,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클릭해서 이동하는지 한번 테스트 해봐야죠. 얘를 클릭하면 상품 상세로 갔고요. 다시 얘를 클릭하면 상품평 내용 같고요. 클릭하면 문의 내용 같죠. 이런 식으로 스크롤 튕기듯이 넘어가게 하는 것이 바로 어, 이렇게 내부 링크라는 것입니다. 내부 링크는 A 요소의 href 속성 안에 id 값을 넣고요. 그 아이디를 각각 그 페이지 내에서 매칭을 하게 되면 얘를 클릭하면 그 아이디 이동하는 게 내부 링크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스크롤 내리면 header가 고정이 돼야 돼요. 어, 탭이 고정돼야 되죠. 그 스크롤 내릴 때 딱 걸려서 고정되게 하는 것이 바로 position sticky입니다. Sticky가 끈적이게 딱 붙다. Top은 영으로 붙게 하는 거죠. Sticky가 딱 붙게 되는데 어, 스크롤 내리면서 붙게 하는 게 sticky고 그리고 그것을 위로부터 영으로 붙게 한다라는 거죠. 스크롤 내리면 딱 붙죠. 근데 색상이 흰색이었다가 갑자기 색상이 없죠. 그 이유는 바로 얘한테 배경색을 주지 않아서 그래요. 현재는 평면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Z축 없이 평면적인 형태로 다 내려갔기 때문에 배경색이 흰색이니까 얘도 흰색처럼 보이는 거지, 실제로 Z축을 올리다 보니까 Z축, Z축 상태에서는 얘는 배경이 없었던 거죠. 그럼 탭에다가 배경색을 바로 흰색으로 넣게 되면 Z축이 되더라도 이렇게 붙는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클릭을 해서 넘어가게 되면 바로 이렇게 내용으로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여기까지 쿠팡과 같죠. 하지만 클릭했을 때 smooth하게 내려가는 걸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HTML 요소에다가 속성을 넣어주면 됩니다. HTML 요소에다가 scroll behavior라고 있습니다. Behavior를 smooth로 놓게 되면 바로 해결됩니다. 이 코드가 핵심 코드죠. 그래서 한번 눌러볼까요? 스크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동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걸 두 가지를 섞어서 우리가 어, 스크롤 내릴 때 내부 링크를 딱딱하게 하지 않고 뭔가 애니메이션 될 수 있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짧고 간단하지만 우리가 쇼핑몰에서 많이 봤죠. 사실 쿠팡뿐만 아니라 국내에 있는 쇼핑몰 대부분이 이런 형태일 거예요. 스크롤을 내리면 탭이, 특정 탭이 고정이 된다던가 또는 옵션 창이 고정이 된다던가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스크립트를 사용하는 것보다 position sticky를 이용하게 되면 좀 더 보다 쉽게 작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뭐 버그나 이런 거나 퍼포먼스도 어, 스크립트에 비해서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적인 어, 기능은 scroll behavior라는 속성을 가지고 smooth라는 값을 주게 되면 내부 링크가 연결된 것들에 한해서 클릭할 때마다 smooth하게 스크롤이 미끄러지듯이 내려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시고 어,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